시흥 은계지구 호수공원 내에 조성 중인 테니스장입니다. 은계지구 입주민들은 분양 당시 휴식 공간으로 만들기로 했던 자연 녹지에 테니스장을 조성하겠다는 건 입주민들을 무시한 처사라며 반발합니다.
은계지구가 호수공원이 조성된다고 했었을 때 다 여기는 다 녹지공간 및 자연 생태공원으로 다 계획되고 그렇게 조감도 및 다 그렇게 해가지고 홍보가 됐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은계 호수공원 내 중앙부에다가 이렇게 특정인만을 위한 테니스장을 지금 어, 건립하고 있어서.
주민들은 테니스장으로 인한 소음이나 빛공해 등 주민 피해가 우려된다며 당초 계획대로 녹지 조성을 요구했습니다.
차량이 이동이 많아질 거고 그렇게 되면은 여기 단지가 지금 보면 만 사천 세대에서 보면 아이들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면서 차량이 많으면 이젠 아이들의 안전 문제도 있고 또 뭐 테니스 치면서 공소리에 대한 뭐 소음에 관한 민원도 크게 제기될 것 같아서.
입주민 모두가 이용해야 할 공공용지에 소수의 동호인을 위한 테니스장 건립은 다수의 주민들에게 피해만 줄 것이라는 게 주민들의 주장입니다. 주민들은 특히 입주민들과 어떤 협의도 없이 추진되는 테니스장 건립 공사는 즉각 중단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시민들이 볼 수 있는 자료에는 여기는 테니스장이라는 건 아예 없었어요. 완전히 그냥 녹지 공원, 녹지 공원으로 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언젠가부터 뭐 이 공사가 고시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입주민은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한 두 달 사이에 완공까지 그냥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 게 저는.
이에 대해 시흥시는 은계지구 개발 사업이 일부 변경되는 과정에서 절차상의 문제가 있었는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검토 중에 있어요. 기, 기존에 이제 거기가 공원 부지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공원 부지 안에 이제 테니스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 공원 부지에서 이 테니스장이 제대로 지정 고시가 되었는지 여부랑 다 지금 따져보고 있어서.
시흥시 홈페이지에는 테니스장 건립에 반대하는 시민들의 민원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 이에 입주민들은 오는 십칠 일 시흥시청 앞에서 테니스장 건립을 반대하는 대규모 집회를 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